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저는 오곡 연밥을 지금 했습니다. 아이고, 대추가 들어간 게 아주 너무너무 달콤하고 거의 연근을 얇게 썰었더니 다 부서졌습니다. 와, 약밥처럼 돼 있어요. 연꽃을 우려가지고 이렇게, 어이구 맛있다. 이게 파랗게 연꽃 물이 들었습니다. 아유, 달, 달콤해. 아주 연근은 그냥 전체가 다 이렇게 엉켜서 물러버렸네요. 진짜 맛있습니다. 음, 연잎은 이렇게 탈탈 털어내면 음, 맛있다. 진짜 대추가 아주 너무너무 달콤합니다.